부모님의 이혼으로 나는 어머니와 외갓집에서 살게 되었다. 외할아버지는 작은 마을의 전설을 들려줬다. 숲속에 목 없는 지장보살 세구, 그 앞엔 절대 공양물을 올리지 말라는 이야기. 전학 후 괴롭힘을 당하던 나는 참수지장을 떠올렸다. 주먹밥 두 개를 올리고 소원을 빌었다. 그날 밤 복도에서 철컥거리는 소리와 모자라 는 음성이 들려왔다. 나는 주먹밥을 하나 더 바치려 했지만 그날 밤 올린 것조차 그대로 남아있었다. 그러다 동네 아저씨에게 들켰고 우리 가족은 마을에서 따돌림을 당했다. 가게도 병원도 우리를 거부했다. 결국 어머니는 도쿄로 나가자 했고 외할아버지와 외할머니는 마을에 남았다. 몇 년 뒤 나는 철컥거리는 발소리에 매일 시달렸다. 그러던 중 택배 기사로부터 연락이 왔다. 외갓집에 사람이 없다는 말이었다. 우리는 급히 마을로 향했고 어두운 외갓집 안 목을 맨 할머니와 숨진 할아버지를 발견했다. 그 후 나는 다시 참수지장 앞에 섰다. 주먹밥 하나를 놓고 소원을 빌었다. 이 마을 사람 전부를 죽여주세요. 그날 이후 발소리는 멈췄다. 지금도 마을 사람들의 행방은 아무도 모른다. 살아남은 것이었다.